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 오늘 한국 검색 포털 사이트에 대문짝만하게 실린 내용이 있죠. 바로 이탈리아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그 제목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왔더라고요. 어떤 내용이냐면 이탈리아는 중국을 친구로 생각하고 독일을 적으로 생각한다, 이런 내용의 제목으로 정말 메인 페이지에 이야기가 실렸는데 아마 많은 분들께서 어떤 내용인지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실제로 제 채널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제가 봤는데 현지 반응은 어떠냐 물어봐 주신 분들이 불과 오늘 하루에만 열대 분 정도 계셨고, 저도 이걸 보긴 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다뤄야 될지, 왜냐면은 저는 좀 이해가 안 가요. 왜 우리나라 옛말에 병 주고 약 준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 케이스인데 모르겠어요. 이탈리아 사람들이 좀 단순한 생각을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 과정은 전 세계가 똑같이 겪고 있는 거니까 지금은 원인 따질 때가 아니고 빨리 나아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자. 그래서 봤더니 이탈리아가 나아지기 위해, 개선되기 위해 노력해준 나라가 유럽이 아니라 다른 나라들이었다는 거죠. 대표적인 예로 친구 같다는 그 나라. 아무튼 이런 이야기가 점점 많아지면서 심지어 EU에 남아있어야 될 이유가 있냐라고 <laughs> 말이 좀 이상한데 유럽연합에 남아있어야 할 이유가 있냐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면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사람들이 67%를 달성하는 등 정말 가족이라고 여기고 하나의 공동체라고 생각했던 유럽에게 굉장히 큰 실망감을 보여주고 있는 게 현재 이탈리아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제가 이탈리아 사람들이 좀 공감이 가는 게, 저도 이탈리아 살고 있고 솔직히 유럽에서 뭐 크게 이렇게 체감받을 만큼 도와준 게 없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 가족이라고 해놓고서 가족이 날 안 도와주는 거야. 반면에 다른 나라에서 날 도와주니 이거 완전 내가 지금 위험한데 옆집 아저씨, 옆집 아줌마가 나를 도와주고 있는 상황이니 그분들의 도움은 극대화되고 가족들의 반응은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 이탈리아는 한국으로부터도 이 키트를 수출받아가지고 정말 큰 도움을 받은 적이 있는데, 어디까지나 이거는 수출한 거지 이탈리아가 산 거지 막 이거를 무료로 지원해줬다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 한국도 물론 이전에 비해서 굉장히 막 호감도가 올라간 부분은 있지만 지금 이탈리아는 중국의 도움이 굉장히 극대화되고 있고, 반면에 유럽의 이런 반응은 굉장히 실망스럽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막 한쪽은 친구, 한쪽은 적 이렇게 분류해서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 내용은 제가 나중에 라이브를 통해서 한 번 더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요즘 이탈리아가 비가 많이 와요. 그래가지고 지금 딱히 라이브도 못하고 그런 상황인데, 아무튼 이탈리아에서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게 굉장히 저는 의외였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이곳 이야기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